된 건가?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우리 케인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우리 케인입니다. 네, 이렇게 오랜만에 유튜브 실시간 생방송 네, 하게 되었고요. 너무 오랜만에 유튜브 실시간 생방송 하는 거다 보니까는 또 익숙치 않고 적응되지도 않고 그냥 거의 뭐 긴장만 되는 뭐 그런 건데, 뭐 원래 긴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김치 김장할 때, 이 김장할 때처럼 긴장이 되기 때문에 그럴 수 있긴 한데, 원래 제가 영상 찍을 때마다 긴장을 하고 있지만 실시간은 거의 3달 만에, 이 3달 만에 하는 거기 때문에 거의 긴장이 많이 돼가지고 거의 김치 김장하는 것처럼 김장할 때마다 땀이 나잖아요. 땀이 땀 땀! 그래서 김장할 때마다 계속 땀이 나는데 김장할 때 계속 땀이 나는 것처럼 거의 긴장되기만 합니다. 너무나 긴장돼요 지금. 이게 실시간을 너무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확실히 이게 심장이 거의 두근두근, 심장이 거의 두근두근에 거의 벅차, 거의 피닉스처럼 벅차 날아올라 뭐 그런 거기 때문에 정말로 너무나 긴장이 됩니다. 두 분 보시네. 네, 안녕하세요. 누구신지 정체를 밝혀주시죠. 한 분 보시는 것 같은데 그 한 분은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정체를 밝혀주세요. 저는 허리케인입니다. 오, 마스터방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리케인입니다. 정말 오랜만이네요. 간마이, 간 오랜마이, 마이, 마이 데트 정말 오랜만입니다. 그리고 이름이 너무 길긴 하지만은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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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라 하니 그렇게 달려라 사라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리케인입니다. 이름이 너무 길어가지고 딱 거기까지만 말할게요. 네, 마스터방님 정말 오랜만입니다. 거의 몇 개월 만에 보죠? 거의 한 달에서 2개월 만에 보는 것 같은데 앞으로도 다들 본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 기분이 좋습니다 지금. 그래도 유튜브 실시간을 너무나 오랜만에 해가지고, 네, 그렇죠. 구초봐. 네, 정말로 너무나 오랜만에 봐가지고 기분이 너무나 좋습니다. 앞으로도 본 일이 정말로 많았으면 좋겠네요. 엄청나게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몇 개월 만에, 네, 몇 개월 만에 보는 거죠. 그래도 지금이라도 보니까 정말로 너무나 기분 좋습니다. 네, 몇 개월 만에, 엄청 오랜만에 몇 개월 만에 보는 것 같아도 기분이 정말로 너무나 좋고요. 기분이 너무나 좋아요. 너무나 좋습니다. 네, 화면이요? 화면이 어지럽다고요? 화면이 이 어지러운 이유가 일단 첫 번째는요, 제가 지금 이 손으로 들고 있어서 그래요. 이 트레이가 손으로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손 한 개로 카메라를 들고 있어도 화면이 어지러울 수 있죠. 이게 워낙 한 개로만 드는 거라서 화면이 조금 흔들리거나 어질어질할 수 있죠. 여러분들 머리가 보통 어지러울 때가 있잖아요. 그런 것도 화면이 조금 이렇게 어질어질하고 흔들릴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주의점이 있는데 그 점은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거치할 데가 없어요. 거치할 데가 지금 이 거치할 데가 지금 이 거치할 데가 이 모다밖에 없어요. 모다 빼고는 거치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런 망할. 그래서 이 모다 빼면은 거치할 데가 없어요. 구독되어 있나 봐도 돼요. 생방 다 끝날 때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제가 지금도 정신이 없는데 지금 본다면은 너무나 정신이 없을 것 같아요. 아, 구독돼 있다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 생방 다 끝날 때 보도록 할게요. 왜냐면 지금 정신이 없어요, 너무. 그것까지 보다가는 제가 정신이 너무나 없어가지고 안 될 것 같아요. 너무 어지럽다고요? 걸 데가 없는데. 걸 데가 없는데. 그게 옷 같은 경우는 이거에다 걸도 있는데 핸드폰은 걸 데가 없어요. 이런 망할. 이래도 소용이 없나? 아니, 이래도 소용이 없네? 어디다 걸어야 되지? 그게 셀카봉이라도 있다 모르겠는데 셀카봉도 없어! 셀카봉도 없어요. 셀카봉도 없고 삼각대도 없는데 삼각대는 하나에 4만원이나 비싸. 이런 망할. 걔도 없어요. 이거 걸 데도 없고 찍을 데도 없어요. 이거 걸어봤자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망할이에요. 셀카봉은 집에 없어요. 근데 탄다면 모르겠는데 지금 시간이 너무 늦었어요. 그래서 셀카봉은 내일 사고 나면 될 텐데 제가 지금 이게 일어서서 찍는 거여가지고 책상이 없습니다. 저희 방에 책상이 없어요. 책상은 저희 거실에 있고, 그리고 책상이 거실에 있어요. 거실. 그래도 거실에 있어가지고, 아, 그렇다고 이렇게 할 수도 없는데 뭐 방법 없나? 아, 이게 셀카봉하고 삼각대 있으면 딱 좋은데 이런 망할. 네, 완전 이런 망할입니다. 그래도 지금 걸어둘 데가 없어요, 완전. 아, 책상. 이 방에 책상이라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책상이 없고, 그냥 방에 책상이 없습니다. 그래도 걸 데도 없어요. 이 옷걸이 걷는 거, 이 옷걸이 거는 걸로 딱 걸어주면 얼마나 좋을까. 근데 그렇게 되지가 않네. 이게 그나마 낫나요? 아니면 아까 게 그나마 낫나요? 아까 건 너무 흔들린 것 같긴 한데. 대신 단점은 이게 너무나 가깝다는 겁니다, 화면이. 이걸로 해도 안 되고 뭘로 걸어야 되지? 아, 너무 눈이 뺑뺑 돈다고요? 그렇다면 눈을 감으시고 소리만 들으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은 소리만 들으면 그 자연에 감상할 때 눈을 감으면 더 감상을 하잖아요. 그래도 이 소리를 눈을 감고 소리를 들을 때마다 이 자연 힐링 그런 것도 소리를 들을 때마다 이 영상 힐링, 이 생방송 힐링, 이 실시간 힐링이 되면서 아무리 눈으로 못 본다 하더라도 소리로 느낄 수 있다니까 거의 마음속으로는 거의 뭐 힐링되고 거의 기분이 또 뭐 그런 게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눈을 감으면 소리는 들을 수 있기 때문에 한마디로 거의 영상 힐링이 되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도 안 되는 그런 개소리를 하고 있죠. 개소리 말고 또 뭐라고 해야 되지? 생각나는 게 없어. 그냥 개소리라고 네 하고 있습니다. 아, 화면이 너무나 흔들리네.
두 손으로 들고 있는데도 화면이 흔들리고 있다니 말이 안 돼. 말도 안 돼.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 에? 4명? 자, 또 다른 태브는 누구신가요? 네, 안녕하세요. 허리케인입니다. 정체를 밝혀주시죠. 또 다른 태브는 누구신가요? 이게 시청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채팅을 안 쳐주시네요. 대체 누구신가요? 이렇게 자꾸만 이게 좀 화면이 흔들리네? 이거는 보지 말고 그냥 눈 감고 소리를 들으시는 걸로 추천드립니다. 워낙에 정신이 없어가지고 이 소리를 들으시면은 자연 힐링처럼 영상 힐링이 될 겁니다. 근데 대체 들어오신 분들은 누구신지 궁금하네요. 네, 그래서 네, 저는 소리를 듣고 있는 거라고 믿겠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실시간 생방송 해가지고 정말로 너무나 기분이 좋습니다. 기분이 너무나 좋아요. 그래도 너무나 기분이 좋아가지고 제가 지금 정신이 없어도 제가 지금 재밌게 하는 건지 재미없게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은 네, 일단 오랜만에도 굉장히 엄청나게 너무나 기분이 좋다는 점만 네, 좋다는 점만 네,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너무 정신이 없네요. 제가 보기에도 화면이 너무나 정신이 없어. 너무나 정신이 없습니다. 완전. 이건 왜 계속 흔들리는지 모르겠네요. 정신이 없어. 정신이 없.